남자친구와 성관계할 때 악취를 경험해 본 적 있나요?
냄새 때문에 하기가 싫어지니까 관계수가 줄더라고요.
진짜 짜증나요. 남자들은 진짜 모르나 봐요.
해결 방안을 제시해 본 적 있으신가요?
아니, 이걸 어떻게 말해요?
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상처받을까 봐 이야기할 수도 없고.
여성의 팔십육 퍼센트가 고민이라고 답했습니다. 냄새의 원인은 무엇일까요? 왜 그곳이 가려운 걸까요? 남성의 Y존은 땀과 냄새를 유발하는 샘이 다른 부위보다 많이 분포돼 있습니다. 주변 살이 오랜 시간 맞대어 있기 때문에 습한 환경을 만들어 세균을 번식시킵니다. 이 세균은 그곳의 간지러움을 유발시키는 것은 물론 심각한 악취와 요도염 등의 질병을 일으켜 소변을 볼 때 따갑거나 일상의 불편함을 만듭니다. 또한 남성의 신체 구조상 직접 냄새를 맡을 수 없기 때문에 악취의 정도를 알 수 없습니다. 이런 남성과 성관계 후 질염, 방광염은 물론 자궁경부암 발병 확률까지 높인다고 합니다. 남성의 생식기균 원인은 무엇일까요?
바디워시로 꼼꼼히 씻는데요.
저 바디워시로 깨끗이 씻는데.
비누 바디워시는 보습제가 첨가돼 있어 세균을 더 증식시키고 더욱 심한 악취가 나게 됩니다. 또한 폼제형 비누와 바디워시의 거품 안의 기포들이 세밀한 곳의 접근을 방해하기 때문에 완벽한 세척을 할 수 없습니다. 바버 오공일 이너부스터는 액상 제형으로 뿌려주면 보다 깊숙이 침투하고 오 초만 기다리면 세균을 녹여줍니다. 물이 다 생긴 거품을 문질러주면 흡착하는 방식으로 세균을 완벽하게 박멸하며 퀴퀴한 악취와 가려운 증상을 없애줍니다. 남성의 청결제 사용, 더 이상 남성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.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하세요.